안녕하세요. 감독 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광교에서 이렇게 뜨거운 환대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어, 영화 하얼빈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한 어, 올해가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여러분. 정부에서 이 뜻깊은 해를 맞이해서 이달의 독립운동이라는 이제 책을 발간했는데, 어, 그, 그 책에 어, 오늘 여러분이 이제 보실 하얼빈 의거가 빠졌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윤봉길, 이봉창, 그리고 홍범도, 홍범도 장군의 그 업적마저도 다 빠졌다고 합니다. 대신, 어, 친일파들의 행적이 그 책에 올랐다고 합니다. 그러면 책 제목을 바꿔야 합니다. 이달의 독립운동이 아니라 이달의 친일운동으로. 안 그렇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오늘 이제 영화 보실 텐데, 음, 우리 안중근 장군과 독립군들이 그 하얼빈 의거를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싸웠는지 아마 보시게 될 겁니다. 그분들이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싸운 이유가 뭐겠습니까? 역사가 기억해 주길 간절히, 간절히 저는 바랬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영화 보시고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참모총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 하얼빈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 잔잔하지만 묵직한 영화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안중근 장군뿐만 아니라 또 함께했던 우리 옆에 있는 뭐 김상현 동지도 그렇고 이창섭 동지도 그렇고 이 각 배우들 캐릭터들만의 그 서사와 또 이런 감정선들을 따라서 영화를 이렇게 감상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여정을 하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곧 영화 보실 텐데 영화 안에서 나오는 자연 환경, 배경, 그리고 자연 현상들은 백 퍼센트 다 실제입니다. 컴퓨터 그래픽이 들어간 장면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점들도 유심히 보시면 아마 감상하시는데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고요. 감독님 말씀처럼 지금 영화 보시는 순간만이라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희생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을 우리가 살면서 잊고 있었던 그 감사함을 조금이나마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하고 기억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하얼빈에서 김상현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조금씩 다른 질감의 어떤 그 뭉클함과 감동이 항상 느껴집니다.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 하얼빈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또 마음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소중하다는 생각 드는데요. 예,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지금 찍으시는 사진하고요. 네, 많이 많이들 공유해 주시고요. 어, 우리 욱동이가 삼백만 될 때 무대 인사 참여했었는데 사백만 되니까 다시 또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백만, 육백만 할 때마다 올 텐데 여러분도 많이 좀. <laughs> 네네. 어, 어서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최선을 다해서 찍었습니다. 예, 모든 배우들이 지금껏 촬영했던, 작업했던 어떤 작업보다도 다 힘들고 어려웠다고 했는데요. 예, 그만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 격려해 주시니까 또, 어, 그에 또 힘입어서 남은 무대 인사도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군. 네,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됩니다. 네, 모리다 소역을 한 박훈입니다. 네, 여러분의 소중한 주말 시간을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그 중에서도 저희 영화 하얼빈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네! 저희 영화가 어제 사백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요즘 보통 웃을 일이 없어서 이런 거라도 좀 즐기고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현비 씨 말씀해주신 대로 저희 영화 아, 뭐 예고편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 안중근 장군이 이렇게 파란색 강을 건너가는 그 장면 참 멋지잖아요. 네, 그런 거 찍을 때 뭐 요즘 영하 뭐 십삼 도 뭐 이렇게 떨어지는데 저희가 그거 찍을 때는 영하 사십 도까지 떨어지는 곳이었습니다. 되게 험하고 또 혹한의 그런 로케이션들만 찾아다니면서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보다 더 어둡고 혹독한 그 시절을 살았을 그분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관객 여러분들께 정확히 전달해드리고 싶음이었습니다. 과연 아, 그분들 어떠셨을까? 그 광활한 사막에서 얼어붙어 있는 강 위에서 또 빛도 들지 않는 그 지하실에서 어떠셨을지 공감하시면서 헤아리시면서 보신다면 저 영화 아마 보시는 재미가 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즐거운 감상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아, 저는 그 다른 배우분들에 비해서 좀 무대 인사를 많이 못하고 있어요. 다른 작품을 또 지금 촬영하고 있어서. 그래서 아까 우진 배우께서 그렇게 삼백만 대 오고 사백만 대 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오백만 돼서 또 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좋은 얘기 주변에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날씨가 굉장히 춥고 마음도 추운 요즘인데 어, 저희 영화 보시고 가슴속에서 뜨거운 것이 일어나서 그 힘으로 올 겨울 잘 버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건강하십시오. 예, 뭐 저도 이제 마흔 중반인데 <laughs> 예, 이 나이쯤 보니까 건강이 항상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